자, 요것도 뭐 이전에 들어갔던 겁니다. 들어갔던 거고 여기서 구매하신 것 같아요. 단검 계정이죠. 단검 계정이고 수룡의 섬 자리채 돌고 있네요. 현렙은 25레펠이고요. 646에 384에 745. 아, 이 자리채 때문에 아이디 공개되면 아이씨. 아이씨. 저거까지는 생각을 못해. 축팔티입니다. 축팔티에다가 7777 77이고, 이 벨트 바꾸면은 방어 더 늘어납니다. 벨트 때문에 방어 한 방 깎았고, 77부에 7펜에 산핵의 오면갑에 영웅 0펜타에다가 시급 풀이고요. 방일, 명중 1, 데미지 증폭 1, 블록 2, 군대문 5, 준성형 어서오시고요. 명중 244, 더블 233에 트리플 82, 무중은 469에 5349요. 스턴 내성이 298. 형들 인사해주세요. 40명 넘게 들어왔는데 다 가격만 궁금해하지 인사를 안 하냐.
당신이 가야 할 길을
<laughs> 에리나 초월의 2승이고 라그라 있고요.
당신
당신의
8, 12, 16, 20, 4, 8, 3, 2, 3, 6, 40.
꺼지지 않는 마법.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가?
잠시만요. 화면이 좀 작아가지고 조금만 키우자. 낭만포스형 어서오시고요. 40전설에 3, 4, 5, 2단은 5개에다가 5, 6, 7, 10, 15, 18, 20, 25, 29, 30, 33개네요.
작별의 광기회 내 힘은 모두를 위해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33개에다가 2승 2개, 1승 4개고요.
당신이
영웅은 새로 나온 거 하나 빠지네요. 요거 하나 빠지고 올초 1승이고요.
뭐 희귀도 풀이겠죠? 희귀도 풀이고, 안타의 아나킴, 3단의 아나킴이고, 린 3단 중복에 파3단에 발 3단 아우라 도전됩니다. 4, 8, 12, 16. 2단은 요거 하나 빠지네요. 2단 15개, 1단 하나에다가 1정령이 4개, 영웅은 9개 빠지고요. 융합 다 해놨네요. 4, 8, 12, 16, 20, 21, 22, 26, 30, 34개. 올룡에 34정령이고요. 이기는 7개 빠지고요. 템컬렉이 73입니다. 95, 89, 70에 영컬이 147개고요. 이벤트가 77. 3개, 연구는 3개 빠지고요. 홈 같은 경우는 99.2, 74, 21, 28, 29전설, 4, 5, 6, 7, 8, 8개 빵꾸, 올 마이너스 8이네요. 올 마이너스 8이고 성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사각풀, 오각풀, 육각풀, 칠각풀, 칠각풀 계정이네요. 칠각풀 계정이고, 그 다음에 17구에 1단계, 877에 1단계, 755고요. 마스터는 756에다가 두 번째 거가 433. 일단은 요게 빵꾸네. 그러면은 다 은하수, 은하수, 은하수에 10의 2단계, 그 다음에 은하수, 은하수, 5은하수 계정이네요. 73에 6263이고, 서약은 51에 43. 숙련도도 44 떴네요. 창도 파랑으로 맞춰져 있고요. 이도류도 맞추고 있네. 이도류를 조금 더 좋게 맞추고 있네요. 그리고 단검은 6전스입니다. 단검 0스풀에 6전스, 스위프트 포함해 오면코고요.
백덤 하나 제외하고 영스풀에 어쏘 있네요. 보통 백덤 제외 영스풀에 어쏘 있고요. 이도버프 피닉스에다가 36개고요. 그리고 킥, 포션 3, 쓰러 3, 앱소러큐, 스레2, 서프2, 2배 메모리 임페방호. 부적은 7, 8, 9층 있고요. 영코는 8426만에 신탁은 2040만. 28개 있네요, 영웅이. 단단히 형 어서오시고요. 방금은 6개 있고, <clears throat> 톰 브라운? <laughs> 이름 무중 4% 떴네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트리플 1%에 평타 4%. 에쿠령도 어서오시고. 근데 이런 계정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계정들이 쌍초월이 아니잖아. 그래서 쌍초월 기회가 다음 주에 이제 4번 주잖아요. 아가시온 2번, 클래스 2번. 클래스는 있으니까 아가시온 2번을 도전을 하고 팔려고 하는 형들이 일단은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가지고 뽑으면은 50만원 추가되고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내 손맛을 느끼고 싶은 거지. 아무래도 도전을 많이 한 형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신화 나오면은 10% 도전이니까, 그게 신화가 나오면은 신화로 도전하면 10%가 되기 때문에 2.5%보다 좀 높은 확률로 그래도 도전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노리고 있는 형들이 꽤 있죠, 아직까지.
7다이는 각인이고요. 카인바르를 둠지간이고, 은총작 25에다가 여명작 50, 캐도도 75, 100에다가 125, 150, 175, 200, 225, 한 230, 30 잡으면 되겠네요. 13개. 한 230 잡으면은 뭐 될 것 같은데, 용템들은 뭐 샤크이더, 샤크바도. 팩 같은 경우는 톰 브라운 있고요. 신화 1차 있는 19,000점이네요. 신화 1차에다가 모뎀 5%짜리. 나머지들은 뭐 다 비슷비슷하네요. 데미지 V에 모뎀 3. 얼마로 할까 하는지 잠깐만 물어볼게요. 아, 뭐야, 고맙습니다, 훈이 형. 와주셨네. 아유, 고맙습니다.
푸닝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존보형 어서오시고.
고생하셨어요.
자, 550으로 해드리면 되겠죠? 5만 불가로. 자, 가져가실 분 550입니다. 안 팔리면은 조금씩 내릴 겁니다. 벨트는 타템이에요, 벨트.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없나요? 지금 조금 내고 하셔도 돼요, 형들. 본주형 보고 있을 때 본인이 얼마 조금만 깎아주면 가져가겠다 하면은 그냥 말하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저도 3,300만원 쓴 오브 하나 키우고 있는 거 50에도 안 나가요. 그래서 파는 거 포기했습니다. 비가세형 어서오시고. 없나요? <clears throat> 요거 형들 일단은 3139번으로 일단 올려둘게요. 3139번입니다.
3139를 올려둘게요, 형들. 3139. 근데 이 본주 형도 그 다음 주에 아우라 도전할 수 있거든요. 솔직히 아우라 도전하면은 네고 아예 안 해줘도 팔려요. 냉정하게. 아우라 도전해서 아우라 나오면은 그러니까 뭐 막 바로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두 번 도전할 수 있으니까. 자, 이거는 3139번으로 올려둘게요. 그래도 무기까지 각인이니까.